자, XRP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XRP가 최근까지 계속해서 하락의 흐름을 만들다가 요 며칠 사이로 지켜줘야 되는 매물대를 이탈하지 않고 버텨주면서 이제는 어때요? 본격적인 반등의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주말 사이에 확연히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자리 이제는 조정은 끝났고 반등으로 갈 수 있는 자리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아직까지 지금 자리 추가 매수를 못하셨다, 특히나 이번 조정 과정에서 실수로 물량들을 정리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지금부터라도 빠르게 물량들을 추가로 매수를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반등 어째서 나와줄 수밖에 없는 건지 설명을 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최대한 싸게 잡을 수 있는 매수 타점, 그리고 이번 반등 과정에서 우리가 가져가야 되는 매도 타점까지 한 번에 정리를 해 드릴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설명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자리에서 XRP를 이미 들고 있다 하시는 홀더분들 계시면은 영상 시청하시면서 요 좋아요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이번 하락 과정에서 결국에 장대 한번 뽑아내면서 거래량까지 크게 나왔는데, 사실상 제가 여러분들 이 거래량이 세력들이 아니라 개인들이 투매를 만든 거래량이라고 분명히 강조를 드렸을 겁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이번 하락 과정에서 터진 거래량이 생각보다 굉장히 큰 것 같았지만은 크지가 않습니다. 지금 상승 과정에서는 세력들이 지금 대부분 물량들을 크게 만들면서 물량들을 매집했고, 이 거래량의 크기가 지금과 비교하면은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여러분들 이번 반등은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우리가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특히나 이번 조정 과정에서 물량들 정리하신 분들은 지금 매수를 안 하시면은 나중 주가가 크게 올라갔을 때에는 더 무서워서 매수를 못 하실 수밖에 없어요. 결국 이번 주가가 올라간 이유 뭡니까? 주말 사이에 CPI 발표가 있었는데 굉장히 크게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나스닥 다시 한번 크게 신고가를 달성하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 주식시장도 굉장히 크게 올랐습니다. 결국에 이번 달 28일부터 시작해서 29일날 있을 FOMC에 드디어 금리 인하 여부가 결정되는데, 사실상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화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미리 선반영돼서 주가가 올라가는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금리 인하가 발표가 되면은 주가가 크게 올랐다가 순간적으로 다시 밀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 물량들 잡지 않으시면은 순간적인 변동폭을 이겨내지 못하고 다시 손절이 나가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사실상 오늘 정말 마지막으로 우리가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우리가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싼 가격이 왔을 때에는 매수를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릴게요. 특히나 오늘 같은 자리는 최근 한번 돌파를 시도하다가 맞고 떨어졌던 요 매물대를 어제 종가상으로 돌파한 다음에 다시 지지를 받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결국 이번 자리에서 더 빠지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지지를 받아주고 내일장에는 다시 한번 크게 양봉으로 이어나갈 것으로 우리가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날 만들었던 양봉 캔들의 종가가 정확하게 3,850원에서 3,900원대로 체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반드시 이 매물대 안에서 최대한 물량들을 모아가시면서 이번 반등에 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 역시 마찬가지로 반복해서 여러분께 최대한 싸게 잡을 수 있는 타점들을 공유를 드리면서 저 역시 마찬가지로 이번 반등 구간 함께 물량들 모아서 확실하게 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요. 여러분께서도 지금 같은 구간에서 최대한 물량들 모아가면서 이번 상승 저랑 함께 동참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구독자가 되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3947-8796 제 연락처로 구독하신 분들은 이렇게 동일하게 구독하셨다라고 구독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은 우리가 지금 같은 자리 최대한 싸게 잡을 수 있는 타점들 나올 때마다 빠르게 공략할 수 있게끔 제가 실시간 타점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바닥 구간 났을 때마다 물량들 잡아가시면서 이번 반등 저랑 함께 공략하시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저는 오늘 마지막으로 잡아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다시 강조드리면서 최종적으로 이번 반등의 끝에는 최근까지 계속해서 저항을 맞았던 요 포인트가 있잖아요. 여기 매물대가 지금 정확하게 4,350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반등은 우리가 상단 매물대 근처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봐야 돼요. 문제는 여기서 돌파를 하느냐, 돌파했을 때에는 당연히 크게 올라갈 것이고 돌파를 못했을 때에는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또다시 하단 매물대까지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반등 일단은 1차 목표가는 4,450원 체크를 하시면서 돌파를 못하고 빠졌을 때에는 비중들 줄여나가셨다가 다시 바닥에 왔을 때 재매수하는 여러 전략들로 준비를 해 나갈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니까 반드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가격대들 까먹지 마시고 메모를 잘 해주시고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마찬가지로 제가 이런 포인트 나왔을 때는 저희 구독자분들 놓치지 않게끔 실시간 대응 함께 도와드릴 거니까 3947-8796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오늘 중에 문자 메시지 한 통만 남겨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타점들 잡아드리면서 대응 도와드릴 거니까 바쁘셔서 차트를 잘 못 보시는 분들이나 영상을 가끔씩만 보시는 분들도 쉽게 이번 상승 저랑 함께 따라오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비트킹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